시애틀에 아파트가 하나 있습니다. 일반 아파트처럼 보이지만 벽면엔 카메라가 숨겨져 있습니다. 워싱턴 대학의 사랑 실험실, 존 고트먼 교수가 사십 년간 커플들을 연구한 곳입니다. 실험은 간단했습니다. 부부에게 십오 분 동안 서로 싸워보라고 합니다. 돈이든 시댁이든 집안일이든 평소 갈등이 있는 주제로 대화하는 겁니다. 그동안 심박수, 혈압, 땀 분비량을 측정합니다. 삼천 쌍 이상을 관찰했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십오 분만 보면 그 커플이 이혼할지 안 할지를 구십사 퍼센트의 정확도로 예측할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 대화의 첫 삼 분만으로도 구십육 퍼센트의 확률로 그 대화가 어떻게 끝날지 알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점술이 아닙니다. 과학입니다. 패턴을 본 겁니다. 무엇을 싸우는가가 아니라 어떻게 싸우는가. 여기엔 명확한 법칙이 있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보였을까요? 고트먼 교수는 이혼으로 가는 커플들에게서 네 가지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이것을 관계의 네 가지 위험 신호라고 불렀습니다. 첫 번째 위험 신호는 비판입니다. 불만과 비판은 다릅니다. 설거지 좀 해줬으면 좋겠어는 불만입니다. 행동에 대한 요청입니다. 하지만 당신은 정말 게으르고 이기적이야는 비판입니다. 인격 공격입니다. 항상, 절대, 넌 맨날 그래 같은 말이 나오기 시작하면 위험 신호입니다. 상대방의 성격 자체를 문제 삼는 겁니다. 연구 결과를 보면 더 놀랍습니다. 비판으로 시작하는 대화는 구십육 퍼센트의 확률로 나쁘게 끝납니다. 시작이 공격적이면 끝도 공격적입니다. 대화의 첫 삼 분이 나머지 십이 분을 결정합니다. 처음 삼 분을 잘못 시작하면 이미 끝난 겁니다. 두 번째 위험 신호는 경멸입니다. 네 가지 중 가장 치명적입니다. 고트먼 교수는 경멸을 이혼의 가장 강력한 예측 인자라고 했습니다. 비웃음, 조롱, 눈 굴리기, 냉소. 하긴 당신이 뭘 알겠어. 역시 당신답네. 비꼬는 목소리. 상대를 깔보는 겁니다. 우월감을 드러내는 겁니다. 경멸의 무서운 점은 건강까지 해칩니다. 연구에 따르면 경멸적인 관계에 있는 사람들이 감기와 독감에 더 자주 걸립니다. 면역 체계가 약해지는 겁니다. 몸이 스트레스를 감당하지 못합니다. 경멸은 마음과 몸을 동시에 공격합니다. 세 번째 위험 신호는 방어입니다. 공격받으면 방어하고 싶은 게 당연합니다. 내 잘못이 아니야. 당신도 똑같이 했잖아. 나는 피해자야. 변명을 찾습니다. 책임을 회피합니다. 하지만 방어는 문제를 해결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내 잘못을 인정 안 할 거야 라는 메시지를 보내는 겁니다.
갈등은 더 커집니다. 네 번째 위험 신호는 무시입니다. 아예 대화를 거부합니다. 침묵, 무시, 핸드폰만 보기, 방 나가기. 고트먼 연구에서 팔십오 퍼센트가 남성이었습니다. 왜일까요? 남성이 갈등 상황에서 심박수와 혈압이 더 빠르게 올라갑니다. 생리적으로 더 큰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래서 회피합니다. 도망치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이 네 가지 위험 신호가 한번 나타난다고 바로 이혼하는 건 아닙니다. 행복한 커플도 가끔 이런 모습을 보입니다. 문제는 패턴입니다. 습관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고치려는 시도조차 하지 않을 때입니다. 도대체 이럴 때 우리 뇌에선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고트먼의 실험실에선 대화만 녹화한 게 아닙니다. 몸에 센서를 부착했습니다. 심장 박동, 혈류, 땀샘 활동, 모든 걸 측정했습니다. 네 가지 위험 신호가 나타날 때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심박수가 분당 백 회 이상으로 치솟았습니다. 평소 칠십 정도던 게 백십까지 올라갑니다. 고트먼 교수는 이것을 생리적 홍수라고 불렀습니다. 몸이 비상사태를 선포하는 겁니다. 이때 뇌에서는 편도체가 경보를 울립니다. 편도체는 공포와 분노를 담당하는 부위입니다. 위험해. 싸우거나 도망쳐. 신호를 보냅니다. 배우자와의 대화가 생존의 위협으로 느껴지는 겁니다. 상대가 적이 됩니다. 동시에 전두엽은 기능이 떨어집니다. 전두엽은 이성적 판단을 담당합니다. 하지만 편도체가 활성화되면 전두엽은 제 역할을 못합니다. 결과는 무엇일까요? 내가 왜 그런 말을 했지? 나중에 후회하는 겁니다. 논리적 사고가 불가능한 상태였던 겁니다. 고트먼 교수는 이럴 때 최소 이십 분의 휴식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심박수가 정상으로 돌아오는 시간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커플은 멈추지 않습니다. 편도체가 폭주하는 상태로 계속 싸웁니다. 결국 둘 다 상처만 남습니다. 그렇다면 해법은 무엇일까요? 고트먼 교수는 관계의 마법 공식을 발견했습니다. 긍정이 부정보다 다섯 배 많아야 한다는 겁니다. 칭찬 다섯 번에 비판 한 번, 포옹 다섯 번에 눈 굴리기 한 번. 싸울 때도 이 비율을 지켜야 합니다. 행복한 커플의 영상을 보면 놀랍습니다. 싸우면서도 웃습니다. 한 번 짜증내고 다섯 번 다정합니다. 화났지만 당신이 소중해라는 신호를 계속 보냅니다. 손을 잡습니다. 농담을 던집니다. 싸우는 주제보다 싸우는 방식이 관계를 결정합니다. 반면 이혼하는 커플은 정반대입니다. 칭찬과 비판이 비슷하거나 비판이 더 많습니다. 어떤 커플은 칭찬은 한 번도 없고 비판만 열 번 합니다. 긍정과 부정이 일 대일이 되는 순간 관계는 위험해집니다. 부정이 긍정을 압도하면 관계는 끝입니다. 더 놀라운 건 평소입니다.
갈등이 없을 때는 긍정이 스무 배 많아야 합니다. 매일 작은 친절을 쌓아야 합니다. 고마워, 스치듯 안아주기, 함께 웃기, 오늘 어땠어? 묻기. 이런 것들이 정서적 은행 계좌에 예금됩니다. 평소에 쌓아둬야 위기 때 인출할 수 있습니다. 왜 이렇게 긍정이 많이 필요할까요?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부정성 효과라고 부릅니다. 나쁜 것이 좋은 것보다 다섯 배 강하다는 겁니다. 비난 한마디의 상처를 칭찬 다섯 마디로 메워야 합니다. 인간의 뇌는 부정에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이것은 이론이 아닙니다. 실제 세계에서 반복됩니다. 브래드 피트와 제니퍼 애니스톤. 이천오 년 이혼했습니다. 할리우드 최고의 커플이었습니다. 피트는 나중에 결혼 생활이 지루했다고 말했습니다. 경멸의 시작입니다. 상대를 흥미없는 존재로 보는 것, 존재 가치를 부정하는 겁니다. 빌 게이츠와 멜린다 게이츠. 이십칠 년을 함께했습니다. 세 명의 자녀, 세계 최대 자선 재단. 이천이십일 년 이혼 발표. 더 이상 함께 성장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무시의 결과입니다. 감정적으로 멀어지고 대화가 끊기고 각자의 세계에 갇힙니다. 고트먼 연구에 따르면 이런 감정적 하락기는 평균 십육 년 후에 이혼으로 이어집니다. 네 가지 위험 신호가 나타나도 고치려는 시도가 있으면 다릅니다. 하지만 고치려 하지 않으면 평균 오 점 육 년 후에 이혼합니다. 패턴이 굳어지는 겁니다. 하지만 결혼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천사 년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 연구입니다. 예순 개 팀을 분석했습니다. 최고 성과팀은 칭찬이 비판보다 다섯 배 이상 많았습니다. 고트먼의 부부 연구와 똑같습니다. 평균 팀은 칭찬이 두 배 정도, 저성과 팀은 정반대입니다. 비판이 칭찬보다 세 배 많았습니다. 부모와 자녀 관계는 어떨까요? 건강한 부모는 칭찬 다섯 번에 지적 한 번입니다. 문제 관계는 칭찬과 비판이 비슷하거나 비판이 더 많습니다. 아이는 사랑받지 못한다고 느낍니다. 패턴이 보이시나요? 결혼, 직장, 가족. 분야는 다르지만 법칙은 같습니다. 결혼, 직장, 부모와 자녀, 친구. 분야는 달라도 법칙은 같습니다. 네 가지 위험 신호. 비판, 경멸, 방어, 무시. 그리고 긍정이 부정보다 다섯 배 많아야 한다는 공식. 고트먼 교수는 문제만 말한 게 아닙니다. 해법도 제시했습니다. 각 위험 신호마다 해결법이 있습니다. 비판 대신 부드러운 시작입니다. 당신은 게을러 대신 설거지해주면 정말 고마울 것 같아. 내가 힘들 때 큰 도움이 돼. 구체적으로 요청하고 감정을 표현합니다. 경멸 대신 감사의 습관입니다. 매일 작은 것에 감사를 말합니다. 오늘 쓰레기 버려줘서 고마워. 당신이 있어 든든해. 상대의 가치를 인정하는 겁니다.
방어 대신 책임을 받아들입니다. 내 잘못이야, 당신 말이 맞아. 방어벽을 내리는 순간 상대도 부드러워집니다. 무시 대신 타임아웃입니다. 심박수가 백 넘으면 멈춥니다. 이십 분 후에 다시 얘기하자. 이것은 도망이 아닙니다. 편도체를 진정시키는 겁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평소입니다. 매일 긍정을 쌓아야 합니다. 작은 친절, 감사, 포옹, 관심, 정서적 은행 계좌에 예금하는 겁니다. 위기가 왔을 때 인출하려면 평소에 쌓아둬야 합니다. 놀라운 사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혼하는 커플의 육십구 퍼센트는 해결 안 되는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돈, 시댁, 성격 차이. 하지만 행복한 커플도 육십구 퍼센트가 똑같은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차이는 문제 자체가 아닙니다. 문제를 다루는 방식입니다. 고트먼 교수는 커플들을 구 년간 추적했습니다. 십오 분 대화로 구십 퍼센트 이상 예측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운명이 아닙니다. 패턴을 바꿀 수 있습니다. 위험 신호를 인식하고 해독제를 실천하면 됩니다. 의식적으로 긍정을 다섯 배 더 많이 쌓으면 됩니다. 당신의 대화엔 몇 가지 위험 신호가 있습니까? 오늘 칭찬을 몇 번 했습니까? 비판보다 긍정이 다섯 배 많습니까? 관계는 매 순간의 선택입니다. 사십 년의 연구, 삼천 쌍의 커플, 구십사 퍼센트의 예측 정확도. 과학은 명확한 패턴을 보여줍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